할렐루야. 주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어김없이 회당에 주님은 가셨습니다. 예수님이 영광 받으시기 전이기 때문에 예수님도 율법에 따라 안식일을 성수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따라 사신 분이에요. 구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착각하면 예수님이 율법을 버렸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올바른 율법을 성립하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잘못된 율법에 관해서는 예수님께서 책망하시고 바른 율법은 주님이 성수하시고 지키신 거예요. 그래서 회당에 들어가시면서 늘 하시는 일이 있으세요. 하나는 뭐냐면 전파하셨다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를 계속해서 전하셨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오신 분이고요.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보고 들은 것을 이 땅에 말씀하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새롭게 창작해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아버지께로부터 듣고 보고 배운 바를 그대로 이 땅에 말씀하시고 전하시고 선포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예수님은 제대로 저들에게 가르치신 거예요. 근데 와보니까 잘못되어 있는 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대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고요. 그 다음에 가르치셨습니다. 뭘 가르치셨느냐 하면 섬김이 뭔지를 가르치신 거예요. 예수, 하나님께 예배가 뭔지를 가르치신 거예요. 성도의 삶이 뭔지를 예수님이 가르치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 종교인들과 굉장한 마찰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죽하면 예수님을 죽여야 되겠다고 했겠느냐고요. 너무나도 너무나도 이질적인 것이 너무 많았어요. 그 다음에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셨다 그랬어요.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여러분, 귀신은 안식일에 쫓아내면 안 됩니다. 율법으로는 그래요. 안식일에 귀신을 쫓아내는 것 때문에 예수님이 굉장히 고난을 받으셨어요. 안식일에는요, 여행도 못 가고요. 이 자리에서 저 자리로 옮겨가지도 못하고요. 귀신 쫓아내지 못하고요. 안식일에는요, 병든 자를 치료하고 고치는 것도 못했어요. 막 그래서 바리새인 뭘 막 그랬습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율법이나 바리새인들이 못하게 하는 그 일을 안식일에 하셨습니다. 왜? 저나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요. 뭔가에 매여 있는 이 수많은 사람들, 귀신에게 매여 있든 병에게 매여 있든 저주한테 매여 있건 뭐에게 매여 있는 사람들을 보니까 견딜 수가 없는 예수님이 저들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안식일에 하지 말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냈다는 얘기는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선언과 선포예요. 이 땅을 다스리고 있는 마귀의 권세 앞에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한다라고 하는 것을 정식으로 보여주려니까 귀신을 쫓아낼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예수님이 힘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놀라했습니다. 아, 새 교훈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영광 받으시고부터 성령이 오시고부터 바뀌어졌습니다. 영광 받으시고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자기 백성 가운데 오신 예수님이 자기 백성들에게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죽으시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삼 일 동안에, 삼 일 만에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는 영광스러운 자리를 주십니다. 이것이 영광 받으시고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오시고부터 교회가 생겨지고 그 교회는 여러분 주일을 지키는 겁니다. 주일이라고 하는 것은 안식 후 첫날을 말하고, 주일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부활의 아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아침이, 부활의 아침에 바로 주일, 오늘 우리가 그 날을 성수하고 그 날을 기념하는 거예요. 교회는 그 부활의 아침을 기념하는 겁니다. 교회가 그렇습니다. 교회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일은, 주일은 교회의 상징이고 주일은 교회의 옷입니다. 여러분, 주일은 교회가 교회임을 선언하는 날이에요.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새 생명 얻은 성도인 것을 선언한 날이 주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주일날 주님 앞에 올라오는 겁니다. 나 예수 믿은 성도요, 성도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나 씻음받은 사람이에요. 주일날 성도가 주님 전에 올라오는 것은 세상을 향하여 나는 성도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선언하고 공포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교회는 주일을 기념하고 여러분 지켜야 돼요. 이 교회의 머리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교회는요, 주일을 성수할 뿐만 아니라 보존하고 지켜야 돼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날이 여러분 주일입니다. 주일이에요. 주일은 교회가 세 가지 일을 하는 날입니다. 주일은 교회가 세 가지 일을 하는 날이에요. 다시 말합니다. 주일은 저나 여러분이 세 가지 일을 하는 날입니다. 첫째가 뭐냐면 영적 훈련을 받는 날이에요. 영적 훈련을 받는 날이에요. 학생이 학교에서 공부를 합니다. 지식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사회생활도 배우고요. 섬김도 배우고요. 상하관계도 배우고요. 질서도 배우고 다 학교에서 배우는 것처럼 여러분, 주일은 교회가 영적인 훈련을 받는 날이에요. 영적 훈련을 받는 날. 또 주일은 교회가 영적인 충전의 날입니다. 힘을 얻는 날이에요. 그래서 교회가 열심히 주님 전에 올라와 예배드리고 주일을 성수할 때 영적인 힘을 공급받게 되어 있고 힘을 얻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운동하면 근육이 붙어요. 힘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열심히 주일을 성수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 영적인 파워가 분명히 줄어듭니다. 영적인 파워가 분명히 줄어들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말세 때 세상에서 말세 때 모임이 폐해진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사탄의 전략입니다. 그래야 기독교가 힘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교회는요, 주일은 교회가 섬기게 하는 섬김의 날입니다. 주일은 교회가 섬김의 날이에요. 그래서 열심히 섬기는 거예요. 교회 와서 대접받는 게 아니라 팔 걷어붙이고 일하는 날에, 섬기는 날에, 영혼을 위해 섬기고 뭔가를 섬기는 날에. 근데 우리는 여러분 대접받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섬김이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날이라고 하는 거예요. 주일이 그렇습니다. 삼십이 절과 삼십사 절에 보니까 안식일 날에 예수님이 한 여인을 고치셨습니다. 한 여인을 고치셨는데 이 여인이 베드로의 누구다? 누구다? 장모님이에요. 장모님. 저를 쳐다보, 저를 쳐다보세요. 저를 쳐다보세요.
자, 그런 상태로 이제 말씀을 듣는 거예요. 반응 좀 쉽게 좀 보여주세요. 머리 푹 숙이고 그냥 조는 건지 잠자는 건지 감이 안 오고, 얼굴에는 그냥 빨리 목사님 제발 빨리 좀 끝나요. 빨리 끝나요. 그런 것을 써있고 그러면 도대체 열받아서 물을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세 번만 웃으십시다. 시작. 아, 좀 기가 막히게 좀 웃어봐. 시작. 웃으시다고요. 예? 웃으시다. 여러분, 그 서울이죠. 그게 어디인가요? 왜 벽돌에 맞아 어떤 분이 가셨잖아요. 아홉 살짜리가 그랬더라고요. 아홉 살짜리. 옥상에 올라가서 애들이 학교에서 배운 거 낙하, 떨어지는 낙하 시간 어떻게 떨어지는지 몇 분 걸리는지 그거를 시험한다고 올라가갖고 그냥 무심코 던진 건데 그게 거기 맞아서 그분이 가셨어요. 자, 그건 그거고, 저 그게 진짜는 <laughs> 아닐까요? 우리 말씀 드십시오. 베드로의 장모예요. 그래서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의 집에 가셨습니다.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끙끙 앓아 누워 있는 거예요. 열병으로. 열병은 심한 고열병이랍니다. 뭐 여러 가지 뭐 이질이라고 하는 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어쨌든 뭐 고열 때문에 끙끙 앓아 누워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성경을 볼 때는 왜 성경 저자가 사건을 여기 있다 아니면 저기 있다가 했을까라고 하는 것도 생각을 해보시면 재미있습니다. 여러분, 마가가 장모의 열병 치유를 처음에 뒀다라고 하는 거예요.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 의미를 주고 있어요. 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집에 찾아온 예수님께, 예수님, 이분이요, 저, 저 시몬의 장모님인데요, 너무 열로, 열, 열병 때문에 아주 끙끙 앓고 있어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냥 손을 잡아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딱 이렇게 부시시시시 일어나는 거예요. 부시시시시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여인이 일어나자마자 한 것이 뭔 줄 아세요? 수종 들었더라 그랬습니다.
마가는요, 여인이 여인에게 초점이 아니라 그 여인으로 통해서 예수님이 수종받으신 것을 초점에 두고 있단 말이죠. 수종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여인은요, 잘 생각해보면 교회의 모습이에요. 저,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여인은요, 우리에게 교회의 사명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저나 여러분들에게 뭔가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 여인이 온전해지면서 처음으로 한 것이 예수님께 수종드는 거예요. 저나 여러분이나 예수님을 통해서 온전하게 됐다고 한다면 일어나자마자 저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은 수종입니다. 섬김이에요. 근데 그게 어려 사라진 거예요. 그게 사라진 거예요. 치료받은 후에 그 여인이 세 가지 역을 했다고 그래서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단어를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보는 겁니다. 여인의 삼역인데 예수님 그 여인이 일어나자마자 일어나자 그 열, 열병, 열병이 열 때문에 그냥 펄펄 끓어가고 막 신음하고 그냥 막 헛소리하고 막 그러는 분이 뽁 일어나더니만 이더니만 옷도 막 머리 싹 하더니만 즉시 나가서 예수님을 수종 들었다는 거예요. 수종 들은 건데 여인의 삼역이라고 하는 겁니다. 주님이 이 여인이 한 것은요, 수종 들었다, 섬겼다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조사해 본 겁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셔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어떻게 했더라? 수종 들었더라, 섬겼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천사의 역할을 이 여인이 하고 있는 거예요. 누구한테? 예수님에게. 두 번째, 여러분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사십오 절에 보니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이 여인은요, 예수님 자신이 하시는 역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세 번째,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그렇지 아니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그랬습니다. 이 말은요, 이 여인이 제자가 할 역을 지금 하고 있다는 얘기죠. 하고 있다는 얘기죠. 아까 교회는 여인이 교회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그랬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교회는 여인처럼 세 가지를 잘 감당해야 됩니다. 잘 감당해야 됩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름을 받고 건강하게 된 성도라고 한다면 할 일도 못하고 앓아 누워있고 꼼짝 못하고 열은 펄펄 나가지고 음식도 못 먹고 나가지도 못하고 일도 못하고 자리에 누워 꼼짝 못하는 앉을뱅이와 같은 그와 같은 우리 영적인 오늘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건강하게 된 성도가 됐다고 한다면 교회는 이 세 가지 역할을 해야 돼요. 첫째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천사처럼 주님을 섬기십시오. 천사처럼 주님을 잘 섬겨야 돼요. 교회 머리가 되신 예수님, 우리의 교회 머리가 되신 예수님을 섬기세요. 섬기는 거예요. 근데 그 섬김이 다 사라졌습니다. 그 예수님이 내 문제라든가 아니면 요구사항 관철시키는 도깨비 방맹이처럼만 바꿔졌을 뿐이지 그분을 섬기는 섬김이 다 저나 여러분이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섬기지는 않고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대접해야 되는데 대접을 받으려고만 하는 거예요. 주님이 실종된 거예요. 여러분에게서, 우리에게서. 우리의 섬김이 주님이셔야 되는데 어느 날부턴가 섬기는 것이 다 사라졌어요. 그리고 섬김을 받으려고 하고요. 수종 받으려고 하고 대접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우리는 천사처럼 주님을 섬겨야 돼요. 두 번째 뭐라 그랬습니까? 예수님처럼 교회를 섬기십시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내가 온 것은 대접을 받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섬기려고, 뭐까지 주시려고요. 내 목숨까지 주면서 섬기려고. 그런데 여러분, 교회도 예수님처럼 그 교회를 섬기는 거예요. 섬기는 거예요. 어느 날부턴가 교회는요, 예수님처럼 섬기는 것이 아니라 대접을 받으려고 바꿔주고 있는 거예요. 세 번째, 제자처럼 서로 섬기시길 바랍니다. 서로 섬기는 거예요. 옆에 있는 분 쳐다보세요. 내가 섬길 사람이에요. 야, 나 좀 섬겨봐. 그러지 말고요. 예, 제부가 이제부터 이종화 성도님을 섬기겠습니다. 김영수 집사님을 섬기겠습니다. 예? 이렇게 이것이 교회가 할 일인 거예요. 섬김입니다. 할렐루야. 삼십이 절과 삼십사 절 보니까 예수님은 귀신의 증언을 불필요하신다. 필요하지 않으신다. 점으로 점으로 저물었을 때 사람들이 막 몰려왔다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요, 안 그래요?
장경수 집사님 그렇죠? 성경에 그렇게 돼 있어요. 그죠? 저물어요. 아니, 아, 아침부터 막 몰려들어야 되는데, 아침부터 막 몰려들어야 되는데, 해 넘어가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꾸역꾸역 오는 거예요. 왜 그랬는지 아세요? 예? 너무 더워서 병들고 죄인이기 때문에. 음, 그것도 어떤 의미가 있긴 있네요. 근데요, 중요한 것은 그거예요. 우리나라는 아침부터 저녁까지가 하루예요. 그죠? 근데 유대인들은요, 해가 딱 넘어가면 하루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요, 예수님 안식일을 지킨 것처럼 안식일을 계속해서 지켜온 거예요. 하루 종일. 그리고 해가 딱 넘어가면서 안식일이 끝나는 거예요. 그 안식일이 딱 끝나는 순간 이 사람들은 이때다 싶어갖고 그냥 사그리 몰려드는 거예요. 왜? 안식일에는 못할 게 너무 많거든요. 여행도 못하지요. 병든 자 치료도 안 되지요. 치료 받아도 안 되고 데려와도 안 되지요. 움직이면 안 되지요. 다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이 딱 끝나자마자 그냥 사그리 몰려드는 거예요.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안식일에 움직일 수 없습니다. 여행 다닐 수가 없습니다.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요즘에도 그래요. 유대인들은. 요즘에도 그래요. 그래서 안식일 지키기 위해서 미리 싹 사둡니다. 그래가지고 안식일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집안에 있어갖고 쉬어요, 그냥. 예? 근데 아이고, 옥상에 불을 안 껐네. 그러면 어떻게 끄는 줄 아세요? 거기에 유학생들이 많답니다. 유학생 부르는 거예요. 김군, 이리 와봐. 위에 불 안 껐어, 내가. 그러니까 그냥 꺼줘. 자기를 움직이지 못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옥상에 또 못 올라가는 거예요. 아니, 제가 아니, 그, 저기 꾸며낸 얘기가 아니라 가이드한테 제가 들은 얘기예요. 굉장히 철저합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도 그랬습니다. 안식일에는요, 그들이 먹을 수 있는 음식과 못 먹는 음식을 구별시켜요. 그래서 그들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별도로 파는 마트들이 많아요. 이슬람 사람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안식일이 이 사람들에게는 병으로부터 자유함을 받고 귀신들에게 자유함을 받을 이 사람들에게는 안식일이 세상하지만 방해예요. 빨리 지나갔으면. 여기에 유대교의 모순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율법하의 교회를 바로잡기 위해서 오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이 안식일날 중풍병자를 일으키고 병자를 일으키고 귀신을 쫓아낼 때마다 막 삿대질을 했습니다. 네가 안식일날 하지 못하는 일을 하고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안식일에 사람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에 사람의 생명을 살려야 했습니다. 영혼을 살리고 육신도 살려야 됩니다. 그래서 주일은 생명운동이 일어나는 날입니다. 어떻게 보실지 몰라도 주일은 생명운동이 일어나는 날입니다. 영혼이 살아나는 날입니다. 쉼을 얻는 날입니다. 안식을 얻는 날입니다. 귀신이 쫓겨가는 날입니다. 치료되는 날입니다. 주일은 영육간의 생명운동이 일어나는 날이에요. 무시하지 마십시오. 허찮게 생각하지 마시라고 하는 거예요. 영혼도 살리고 몸도 살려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은 욕을 얻어먹으면서 가면서까지 삿대질을 하는 사람들 앞에서도, 죽이겠다고 달려드는 그들 앞에서도 예수님은 어김없이 어김없이 생명운동을 벌이신 거예요. 그들에게 자유를 주신 거예요. 귀신이 쫓겨나가고, 그래서 귀신은 예수님이 정체를 알아요. 그래서 귀신반도 못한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귀신은 알므로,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므로 뭔가 입에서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냥 막. 그런데 예수님이 안 돼! 말하지 마라 그랬어요. 안 돼, 말하지 마라. 여러분, 사람은 모르고 있어요. 제자들도 예수님이 진짜 정체를 모르고 있는데 귀신은 알고 있는 거예요. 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진짜 주님을 모르면 귀신만도 못한 것들이에요. 여러분, 귀신들을 아는데 사람을 모르고 있어요. 귀신들은 자기 운명을 알아요. 이분이 무슨 누구시고 그 이분으로 인하여 내 운명이 어떻게 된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귀신이 증거 받을, 받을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뭔가 말을 하려고 하면 막 막았어요. 안 돼, 하지 마! 귀신 들린 사람이 나사렛 예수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나이다, 아들이나이다 막 고함칠 때 잠잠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세 분의 증거를 받으십니다. 위에 하나님의 증거를 받으시고요, 성령님의 증거를 받으시고요, 변화된 교회의 증거를 받으시는 분이에요. 교회 증거를 받으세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사명이 뭔지 아십니까? 증거입니다. 예수를 증거하는 거예요. 잠잠하지 마십시오. 침묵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우리가 증거해야 돼요. 삶으로 증거하고, 전도로 증거하고, 표적으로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시면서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자, 삼십이 절과 삼십사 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중요 사역은 전도와 치유였습니다. 전도와 치유. 그래서 먼저 예수님이 삼십오 절에 보니까 기도하신 겁니다. 기도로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기도가 먼저예요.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새벽에, 새벽에 문을 여신 거예요. 그래서 한 예수님이 할 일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루를 시작하는데 기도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새벽을 여셔서요. 예수님은 이른 새벽 기도하기를 즐기신 겁니다. 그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요. 우리는 그분에 붙어있는 지체라고 한다면 교회도 주님처럼 기도로 하루를 여세요. 기도로 하루를 여세요. 다시 할게요. 기도로 하루를 여세요. 죽어도 그냥 새벽에 나오라 할 거라 봐 아멘 안 하신 분들이 계신데 제발 그러지 마세요. 못하더라도 아멘은 크게 하시라고. 새벽에 나오세요. 주님이 새벽을 여신 것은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신현진 씨, 그렇지요? 예. 여러분, 그런, 그런 거, 그래요. 그래서 교회도요, 주님처럼 기도로 하루를 여시길 바랍니다. 무슨 일이든 기도부터 하세요. 사건 팡 터트려 놓고 저질러 놓고 해결해 주세요 하지 말고 그냥 기도하세요. 예? 여러분, 기도는 교회의 중요한 영적인 힘을 얻는, 힘을 얻는 자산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신 건요, 굉장한 겁니다. 기도는 교회의 중요한 영적인 힘을 얻는 귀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쉬는 것은 뭐다? 기도를 쉬는 건 뭐다? 죄라고 하는 말이 그렇게 힘드시죠? 자신 있게 하세요. 죄입니다. 기도를 쉬는 것은 죄예요. 그래서 죄예요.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 누가 했다? 사무엘 선지자가 했어요. 전도와 함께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예수님이 막 쫓아내신 거예요. 그래서 전도가 우선이고요. 병든 자를 치료하고 귀신을 쫓아내는 건 보조예요. 많은 사람들의 예수님이 보시니까 다 속박당해 있는 거예요. 그냥 다 귀신에 속박당해. 그래서 예수님이 만나는 사람마다 그에게 자유를 주신 거예요. 자유할지어다. 여기서 자유하고 귀신에게 자유하고. 자유할지어다. 자유할지어다. 자유할지어다.
자, 정리하면서 교회 사명은 세 가지입니다. 전도입니다. 예수 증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명령은 전도이셨습니다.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이름을 증거하라. 두 번째가 섬김이에요. 열심히 섬기세요. 응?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섬겨야 돼요. 이것이 교회예요. 교회는 예수님을 잘 섬겨야 돼요. 성도를 섬겨야 돼요. 이웃을 섬기는 거예요. 이제부터 섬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뭐라고 욕하지 마세요. 내가 안 해서 그런 거예요. 아우, 교회 갔더니 사랑도 없대. 아우, 교회 갔더니 말이야 사랑도 없고. 그럼 네가 하라고. 내가 하면 되잖아요. 나는 안 하고 그냥 사랑이 없다고 그래요. 그래서 속상해요. 사랑 없다. 교회는 원래 사랑이 있는데 왜? 아, 예수님이 사랑해서 나를 여기다 앉혀놨는데 생명을 구원해 주셨는데 왜 사랑이 없는 거예요? 지가 없는 거지. 인사합시다. 네가 없다. <laughs> 너나 잘하세요. <laughs> 아, 우스갯소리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못해서 그러는 거예요. 내가 못해서. 마지막 세 번이 보존입니다. 보존. 여러분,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 교회 보존돼야 돼요. 잘 보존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교회는요, 마지막 저나 여러분 이제 갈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살아생전 주님 오시지는 않을 것 같고 분명히 앞서거니 이직거니 하고 가실 거예요. 다 죽을 거예요. 살벌하십니까? 아니, 죽을 거예요. 까놓고 얘기합시다. 다 죽을 거란 말이죠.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지 말고 부활로 주님을 맞이하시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는 그걸 대해야 돼요. 교회 부활로 주님을 맞이하세요. 그리고 다 들림받아 올라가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교회 생활을 잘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는 것은 하다 보니까 세워진 것이 아니라 굉장히 영적인 의미가 있는 거예요. 백 퍼센트 나를 위해서 주님이 교회를 세우신 거예요. 교회를 세운 것이 아니라. 우리 기도하겠습니다.